이 돌 원판에는 기스양키 룬이 새겨져 있습니다. 아래에는 공용어 번역이 그려져 있습니다. 기스양키 파견대가 장밋빛 아침 수도원을 점령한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보급품 다수 발견. 주변에서 추가 수렵이 가능. 그 레미시카가 창궐하고 있으나 문제가 되진 않을 것으로 예상. 오히려 불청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. 수도원 이름은 장밋빛 아침인데 수도사들이 지하에 상당한 물건을 숨겨놓은 듯. 지하에 많은 귀중품이 있는 것으로 보임. 그중 최상품은 본국에 보내고 나머지는 팔 수 있음. 보물창고는 군사 첩보실을 설치하기에 알맞은 장소. 이미 방어가 잘 갖추어져 있는 것으로 보임. 워워가즈 신문관의 집무실로 적합. 신문관이라면 테레진을 제어할 수 있을 것임. 물라르 리할.